모니터 받침대 어떤 거 쓰고 계신가요? 대부분 구입을 해서 사용하실 텐데요. 셀프 인테리어 경력 8년차답게 오늘은 자투리 목재를 활용해 가성비 짱 모니터 받침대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꽃맘하우스 꽃맘입니다. 5년 전 싱크대 상부장에 T자 선반을 만들어 이렇게 사용했었어요. 그러다 더 이상 사용하지 않게 되어 그 목재를 잘 보관해 두었다가 이번에 모니터 받침대를 만들었어요. 위판으로 썼던 목재를 모니터 받침대로 사용하기 위해 가로 54cm 너비로 미리 잘라두었어요. 중앙에 홀을 뚫었었던 자리가 있지만 이건 목심이란 걸 이용해 다시 메꿔줄 수 있어요. 뒷판에 밑판을 붙였었던 흔적도 남아있지만 이건 모니터 받침대로 만들 경우 안 보이는 아래쪽이니 괜찮아요. 넓은 이판에 하단 받침다리 두 개만 있으면 심플한 모니터 받침대를 만들 수 있어요. 이런 형태로요. 그럼 본격적인 만드는 과정 보여드릴게요. 싱크대 T자 선반 하단에 사용했었던 목재를 받침대 다리로 사용하기 위해 잘라줄 거예요. 폭이 15cm 정도 되어 반으로 잘라 받을 거예요. 자를 이용해 중간 위치를 표시한 후 자를 위치를 직선으로 그어주고 제가 애정하는 분홍톱으로 잘라주었어요. 이 분홍톱은 제가 목공 DIY 하는 8년간 가장 요긴하게 썼던 수공구예요. 자를 때 톱밥이 덜 생기고 반듯하게 잘 잘리는 장점이 있어요. 다리로 쓸 목재가 이렇게 두 개 완성되었어요. 집에서 목공 작업할 때 톱밥은 바로바로 치워주는 게 좋아요. 다리용 목재 두 개를 이렇게 같은 높이로 잘라준 후 이제 모서리 절단면 뾰족한 부분을 사포로 다듬어 줘야 해요. 윗판 측면 잘린 절단면도 날카로우니 사포질을 꼭 해주어야 돼요. 나중에 치우기 쉽게 쓰레받이 위에서 사포질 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손이 닿을 수 있는 부위가 매끄럽게 사포질 되었어요. 이제 목공 본드를 발라 다리를 붙여줄 거예요. 양 끝쪽으로 다리를 붙여주면 돼요. 커다란 목공 본드가 있긴 한데 목공 체험 키트에 들어있던 작은 본드가 남아있어 이렇게 소진해주고 있어요. 옆으로 새어나온 본드는 물티슈로 잘 닦아주면 돼요. 이제 본드가 마를 때까지 잠시 다른 일하며 기다리면 돼요. 본드가 다 마르면 이제 연결 부위를 피스로 고정해줍니다. 피스 고정할 위치를 체크한 후 드릴 비트로 피스 고정할 위치 작업을 미리 해줘야 해요. 요게 이중 드릴 비트라는 건데 전동 드라이버에 끼워 피스 머리가 들어갈 위치까지 뚫어주는 기능을 해요. 요런 형태로요.
표시한 위치를 드르륵 뚫어주면 되는데요. 이게 웬걸? 이중 드릴비트가 고장이 났어요. 이중 드릴비트 측면 조임 부분을 다시 꽉 조여 시도했는데 역시나 안 돼요. 임시방편으로 드릴비트를 분리해서 얇은 피스 홀 먼저 뚫어줬어요. 원하는 위치까지 뚫어줬다 싶으면 역방향으로 드르륵 드릴을 빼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총 6곳을 뚫어줘야 하는데요. 중간중간 미니 빗자루 이용해 목재가루를 치워주면 좋아요. 반대쪽도 같은 방법으로 반복. 그 다음 꼼수로 얇은 드릴 비트를 빼낸 후 이중 드릴 비트 몸통 쪽을 끼워 피스 머리가 들어갈 자리를 뚫어줬어요. 잘 되는가 싶었지만 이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니었어요. 구멍 주변이 깔끔하게 원형으로 뚫리지 않고 으스러지듯 다 깨지고 말았어요. 이미 벌어진 일이라 어쩔 수 없고 그냥 피스를 박아주려고요. 18D 두께 윗판과 7cm 길이 다리를 고정해줘야 하니 장 피스로 박아주는 게 좋아요. 미리 뚫어놓은 구멍에 피스를 고정해줍니다. 미리 피스홀을 뚫어놓는 이유는 뚫어놓지 않고 그냥 피스를 고정할 경우 목재 주변이 빠직 갈라지기 때문이에요. 고장난 이중 드릴비트로 피스 고정한 표면이 안습이에요. 그래서 반대쪽은 다른 방법으로 했는데요. 피스 머리 부분 아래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날개가 있는 피스는 목재에 박히면서 그 날개가 목재 표면을 깎아주어 피스 머리가 안쪽으로 박힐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요. 진작 다 이렇게 할 걸 그랬어요. 이중 드릴 비트로 하는 방법이 가장 정석이고 그렇지 않을 경우 이렇게 날개 있는 나사로 뚫어주면 돼요. 이제 이렇게 피스가 고정된 자리에 목심을 박아줄 거예요. 목심은 사용하고 남은 부분을 계속 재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피스 머리를 가려주어 원목과 통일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목심을 사용하는 거예요. 과정 영상을 깜빡 누락했는데 이런 식으로 고정된 피스 머리 위로 본드를 넣어준 후 그 위에 목심을 박아주면 돼요. 급하게 작업하느라 바닥에 소음방지 매트 까는 걸 건너뛰었어요. 몇 개 안 돼서 그냥 했는데 층간소음을 막는 작업도 꼭 해주셔야 해요. 이렇게 모두 8곳에 목심을 박아주었어요. 목심 본드가 마르면 목심 자르는 톱으로 잘라주면 돼요. 목심 자를 땐 톱날을 손가락으로 목재면에 밀착한 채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잘 잘리는데 오랜만에 작업하다 보니 감을 잃어 영 엉성하게 작업했네요. 목심 자르기 모두 완성.
오른쪽은 매끄럽게 작업이 된 편인데 왼쪽은 홀 주변 목재가 많이 파여 아쉽네요. 기존의 T자 선반으로 쓸 때 이미 바니쉬 마감이 된 목재들이라 마감 작업은 안 해도 됐어요. 이제 원하는 곳에 세팅해 볼까요? 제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책상이에요. 모니터 받침대 컬러가 책상 톤과 다르게 진한 톤이라 거슬리던 참이었어요. 우측에 아이들 학습용으로 사용하는 PC 모니터 받침대는 책상 톤과 맞아 제가 쓰던 받침대를 바꿔주려고요. 저의 원목 선호 취향이 밝은 컬러이다 보니 이제 진한 이 모니터 받침대는 그만 안녕하려고요. 빈 자리에 새로 만든 밝은 받침대를 넣어주었어요. 책상과 같은 톤이라 마음에 쏙 들어요. 모니터 받침대는 미송이고 책상은 고무나무인데 수종이 달라도 톤이 같으니 이전보다 훨씬 잘 어울려요. 제가 사용하는 모니터 받침대와 우측 아이들이 사용하는 모니터 받침대, 그리고 책상과 의자까지 모두 밝은 톤으로 맞춰줬어요. 그럼 기존에 쓰던 진한 컬러 받침대는 버렸을까요? 바닥에 내려두고 발 받침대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책상에 앉았을 때 발 받침대 있으면 은근 편하잖아요. 그닥 좋아하지 않는 어두운 컬러 모니터 받침대가 발 받침대로 요긴하게 쓰일 수 있게 됐어요. 모니터 받침대는 생김새가 단순하기 때문에 집에 적절한 크기의 목재가 있다면 기본적인 목공 DIY 방법으로 직접 만들 수 있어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전문 목공이 아닌 취미로 하는 작업이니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부드럽게 봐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